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와우! 8월에 2주차 아제로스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함께 확인해보시죠.
금주의 쐐기돌 어픽스는 경화, 괴로움, 분노입니다. 전투 중 등장하는 영혼에게 해제 기술을 사용해야 하는 주간이죠. 또한 격노한 적에게 분노 해제 기술도 사용해야 하니 던전이 시작하기 전에 특성을 확인하세요. 이번 주에는 전역 퀘스트 보너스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기간 동안 전역 퀘스트로 얻는 평판이 늘어나죠. 여행자의 기록에 필요한 평판을 모으기 좋은 주간이네요. 8월 15일부터 칼림도어 우승컵이 시작됩니다. 기간 동안 칼림도어 곳곳에 용경주로가 생기고 경주를 완료하면 아제로스의 기수 훈장을 획득할 수 있죠. 훈장으로 새로운 외형 세트도 구매할 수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참여해보세요. 8월 16일에는 무료 티셔츠의 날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오그리마와 스톰윈드에서 축제꾼들이 티셔츠를 뿌리는 주간이죠. 또한 아제로스 곳곳에서 티셔츠 상인들이 나타나 다양한 셔츠를 판매합니다. 패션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놓쳐선 안 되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